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눈꽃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기한 모드를 가져왔는데요. 좀 어떤 모드냐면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석영으로, 석영인가? 일단 그걸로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봐보면 뭔가 이상하게 돼 있어요. 약간 분수 같으면서도 분수의 날개가 달린. 일단 그렇고요. 저 위에는 뭐지? 바닥을 좀 보면 여기에는 약간 뭐라 해야 돼? 좀 왕관같이 생겼어요. 왕관. 왕관같이 생겼어요. 와우. 여기 왕관같이 생겨서 좀 놀라워요. 그다음에 이쪽에 한번 가볼까요? 어? 큰일 날 뻔했네. 왜 이렇게 만드셨지? 네, 잠깐만, 이게 석영인지 잠깐만, 제가 석영 별로 많네요. 마이크같이 생긴 팥꽃. 네, 뉴스. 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어느 땅에서 갑자기 이런 것을 만들었습니다. 잠깐만요. 네. 지금 어느 곳에서 이런 유적지를 만들었습니다. 헐, 대박. 위에는 왕관같이 생긴 저렇게 돼 있고요. 저기에는 약간 날개같이 생기면서 분수같이 생긴 게 있고요. 네, 지금부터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호호. 조금 난이도 심해졌네요. 자, 약간 물이 좀 흘러 내려가는 상황인데 이건 뭐야 또? 이거 무슨 정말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저렇게 땅이 저렇게 돼 있고.
물인 것 같아. 네. 오, 깜짝이야. 예. 나무가 일단 나무가 이렇게 생겼어요. 저 양은 이상해. 지금 쭉 한번 가볼게요. 참 좋은 생각이구만. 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땅이 있었지? 있는데? 와. 이렇게. 잠깐만요. 아, 진짜 예뻐요, 이거. 예뻐서 캡처까지 했어요. 너무 예뻐요. 자, 잠깐만요. 자, 주민 뉴스 제보입니다. 그 어떤 나라에서 어떤 이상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자, 장유빈 기자, 장유빈 기자, 장유빈 기자 받았습니다. 네, 지금 거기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지금 이쪽에 큰 나무하고 하늘에 뭐가 돼 있습니다. 자, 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봐보시면 여기 뭔가 이렇게 좀 떠 있고요. 이쪽에 뭔가 무늬 같은 게 있어요. 이건 대체 뭘까요? 무늬 같은 게 떠 있고 아래 부분은 아주 이상하게 생긴 나무가 있어요. 원래 이런 나무들 같이 생겼는데 이 나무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뿌리가 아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하수처럼 이렇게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떻게 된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어디에서 흐르는 걸까요? 아무래도 이쪽에서 흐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열차같이 이렇게 갈 수 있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물이 이쪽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땅을 걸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땅을 이렇게 걸을 수가 있습니다. 오, 신기합니다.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지금 이 상태로 가다가는 큰일이 날 수가 있겠습니다. 연기가 폭풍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까? 네네. 이상 장유빈 기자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11시 뉴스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2016년 잘 보내시고 건강하게 지내십시오. 지금까지 11시 뉴스였습니다. 안녕.